제 생활을 존중해주는 사람이면은 같이 평생 함께할 생각이 있어요. 나이가 적지 않잖아요, 선배님. 이제 저는 사랑이라는 건 삶을 살아온 거에서 약간 교집합이 있다고 생각하지 합쳐진다고는 생각 안 하거든요.
그렇지. 그렇지.
근데 그 교집합이 맞으면은 괜찮은 건데 안 맞아도 저의 생활의 어떤 부분을 어긋나지 않게 해주는 분이라면 저는
오, 현명하네. 그냥 진짜 그런 사람이 있으면은 평생 만나고.
네, 하고 싶어요. 네.
외적인 이상형은 혹시 어떤 게 있으세요?
저는 단적인 예로 보면은 곰돌이 푸.
아,
바지 안 입는 사람을 좋아해요.
푸가 바지를 안 입었잖아.
바지는 아니고 아니 덩치가 있으신 분. 덩치가 있고 약간 제가 저도 모르게 배 만지는 걸 되게 좋아해요.
이렇게 남자친구 배.
아, 남자친구 배 혹은 제 배도 만지는 걸 되게 좋아해서 만졌을 때 약간 몰캉몰캉몰캉한 게 좋아, 되게 좋아요.
그래, 몰캉몰캉.
이게 뭐 어깨 동무라거나 이게 옆에 있었을 때 이게 약간 푸근한 이 느낌이 있어요. 저만의.
김준현, 문세윤 결혼했을 때 엉엉 울었겠네.